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퇴근하고 왔고요. 아직 아파요. 어제랑 오늘보다 훨씬 나아. 훨씬 나은데 내가 열 좀 재봐야 되겠다. 많이 떨어졌다. 저 37.2도. 근데 나 코로나 아닌가 봐. 네, 지금 솔직히 말해서 코로나일까 봐 엄청 걱정이 되는데 코로나 키트도 사왔어요. 강태가 저 아프다고 만둣국 해주시겠다고 어제부터 저를 그렇게 잘 먹여주네요, 강태가. 제일 걱정되는 게 다해. 저 다해 태어나고 처음 아픈 거라서 여러분. 괜히 미안하더라고. 다혜가 좀 장기침을 해가지고 내일 다혜도 병원에 데리고 갈 거야. 그럴싸한데? 응, 진심 맛있어. 왜 이렇게 잘해?
자, 무조건 여러분 국은 찬밥이랑 먹어. 식은 밥.
좀 뜨끈뜨끈하니 좋네. 여러분 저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제발 코로나 아니길. 제발. 난 다혜 때문에 걱정이지. 코로나면 다혜가 힘들까 봐. 와, 이게 38.2도면 또 오른 건가?
나는 36.7도.
그게 정상입니다.
근데 어머니들 다 해가지고 자꾸 요즘 <coughs> 이렇게 돼요.
나 때문이라니까?
열도 없고.
좀 옮았어.
아니 근데 이게 좀 됐어.
아니, 그러니까 나
오래됐어 이게. 병원 갔는데 목감기가 아니래요.
한다.
그 있잖아, 면봉이 안 보여야 된대.
하고 있어.
못 보겠, 차마 못 보겠다. 마음이 아파가지고.
나 이런 거 안 무서워. 나 이런 거 좋아해.
빠져줄게.
좀 다 했어, 이거. 2인이니까.
자, 1인칭.
응. 콧물 엄청 노랗다. 이게 넣으면 되지, 근데. 오, 나 코로나야? 강태야?
어? 잠시만.
어머, 나 코로나야. 나 코로나인가 봐.
어머, 너 코로나야.
응, 코로나 맞나? 어머, 어머, 어머.
나도 해야 되네 그러면. 응.
어머, 그러면은 감기 아니라 코로나네. 야, 강태 너도 해.
나도 해야겠다.
내일 병원 가야겠다.
자,
예약 다 취소하고. 어머, 어머, 여러분 저 코로나예요. 어머, 어떡해. 우리 다 해.
다혜도 코로나일 수도 있어.
그치? 야, 내일 병원 가야 되겠다.
어.
야, 강태야, 너 아닌가 봐. 다행이다.
어떡하냐.
근데 우선은 강태야, 그 정도로 막 죽을 성 할 게 아니야.
아니 그게 아니고 다혜 걱정 때문에 그런 거야.
우리 아, 그치. 다이 걱정은 되는데 애기들 꽤나 많이 걸렸고 내 주변 애들 거의 다 코로나 걸려봤어.
아니 근데 나는 그 애기가 코로나 걸려가지고 되게 안 좋은 케이스를 뉴스에서 많이 보다 보니까 걱정돼서 그래.
아, 그건 안 좋은 케이스지. 그 우선 다이는 지금 괜찮긴 하잖아. 만약 증상이 나오면 쟤도 2, 3일 안에 올라올 거야. <laughs> 다혜야. 다혜야. 여러분 지금 응급실을 갈 거고요. 우선 다혜는 아무 증상이 없는데 코를 어쨌든 후비고 혹시라도 코로나면은 약 처방 받고 해야 되니까. 아, 이게 애기 있는 집은 진짜.
37.4?
아, 근데 코 후비면 우리 다혜 또 얼마나 아프다고 또 소리 질러 울까. 여러분 저는 지금 빨리 준비하고 응급실 좀 갔다 올게요.
준비할 게 되게 많아.
<clears throat>
다혜야 병원 왔다. 좋아? 너 코수 줘야 돼. 아 어떡해 울 것 같은데.
코만 할게요.
잘 잘했어요.
조금 불편해요. 됐어요. 어우, 울지도 않네.
왜 이렇게 잘하지?
왜 이렇게 잘해?
응, 다행이다.
하고 10분 정도만 기다려주세요.
좀 기다리면 네네. 다혜야.
저게 뭐야?
왜 안 울지? 안에 들어가 있자. 우체국에. 아, 다행이다. 이게 코로나면 여러분 <clears throat> 못 들어가나 봐요, 병원에. 그래가지고 밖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옆에 우체국이 <coughs> 열려 있어가지고 여기 들어가 있어요. 그래도 다혜 안 온 거 너무 신기한데? 진짜 아파. 괜찮을 거야. 애기들 근데 곧잘 잘 해서 지나가긴 하더라. 네, 지금 사랑의 병원이고 애기 약 처방을 하려고요. 이게 여러분들 지금 우선 저희가 코로나를 되게 뒤늦게 걸리긴 했는데 <clears throat> 우선 다이는 음성이 나고요. 지금 시기에 걸려도 크게 사실 걱정할 문제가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코로나가 바이러스 중에 제일 약한 거래요, 애기들한테. 그래서 <clears throat> 다이가 걸려도 하루 정도 열이 나고 간다든가 뭐 그러는데 저희가 혹시 모르니까 해열제랑 뭐 기침약이랑 이런 거를 좀 <clears throat> 처방받으려고 여쭤보니까 늦었고 주말에 껴있다 보니까 당직 약국이라고 물어보면 당직하는 약국을 알려주고 주소를 보내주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거 찾아가지고 저희 약 처방 받아가게요. 다이 표정이 엄청 우울해 보여.
집에 빨리 내려줄게. 밥이랑 먹이자, 다이를.
어우, 다 여러분 저희 지금 갔다 왔어요. 테라가 저랑 이제 다에 내려다 주고 약국을 찾으러 다녔는데 약이 없어가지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 제가 아까 들었는데 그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로는 완전 애기들한테는 코로나가 감기보다 더 낫다고 이야기 하시더라고요. 애기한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안심을 주시더라고요. 다행히도. 다이가 근데 지금 컨디션이 왜 이렇게 안 좋지? 나갔다 들어오니까.
그리고 자꾸 내가 마스크 끼고 있고 목 옆에 못 있게 하고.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그래서
근데 지금 비싸다. 다이가 콜록콜록 거리잖아. 나도 지금 뒤늦게 콜록콜록 거리고 있어. 목이 좀 간지러워. 아, 여러분 아까 방금 나갔다 들어왔는데 분명 나가기 전에는 정상 체온이었는데 다이가 근데 지금 갔다 오자마자 38.3도에다가 갑자기 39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.
36도? 응. 저희가 아까 마지막에 영상 찍을 때 컨디션이 안 좋아 보여서 되게 빨리 껐거든요. 근데 그러고 나서 컨디션 뚝뚝뚝 떨어지고 열이 39도까지 찍어서 119에 전화하고
해열제 먹이고 30분이랑 1시간 사이에 이제 해열제가 몸에 스며든데 먹여보고 이제 좀 그때 그 응급실 가든지 선택을 해야 돼가지고 지금 먹이니까 조금 가라앉았어요.
응, 응. 응, 근데 저희가 해열제를 먹였는데 다혜가 20분도 안 돼서 그거를 먹은 거랑 다 토해낸 거예요. 배변 패드 진짜 절반 이상 토를 다 해놔가지고. 근데 지금 한풀 꺾였어. 온도가 좀 많이 떨어져서 지금.
다시 한번 재볼까?
그리고 다혜가 또 웃어서 지금 저희가 그냥 켰거든요.
미우, 봐봐요.
<laughs>
38도까지 내려왔어.
와, 다행이다.
봐봐, 내가 좀 이따 가자 했잖아, 그치?
39.2도까지 올라갔거든요.
응.
이제 좀 졸린가 보다, 애기가.
불 끄자.
응.
여러분 이제 좀 저녁에 한번 더 키든지 그때 근황 한번 보여드린지 해야겠다 그때.
진짜, 아니,
보자.
열은 어쨌든 가라앉았으니까. 응. 근데 제가 강태야, 저한테 이제 퇴근하면서 강태한테 나 이제 약을 빨리 먹어야지, 밥 먹고 약 먹어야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이러니까 빨리 와, 밥 해놨어, 스팸이랑 구워 먹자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또 기분 상해가지고 지금 내가 이렇게 아픈데 스팸이나 먹어야 되겠니? 했더니 만둣국을 해주신다고.